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이십오 장입니다. 백이십오 장 일 절, 삼 절, 사 절 이렇게 찬양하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울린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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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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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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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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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여, 여, 요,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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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오늘 잠언 십육 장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샘과 못, 웅덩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샘과 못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찾아보기가 힘들지만 어렸을 때 시골에 가면 동네마다 또 집 뒤편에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 우물을 보면서 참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샘물은 땅속에서 물이 솟아나는데, 그리고 계속해서 솟아나는데 물이 넘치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습니다. 또 샘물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바깥에 있는 물들은 꽁꽁 얼었는데 샘물은 얼질 않습니다. 이 샘물의 특징은 땅속에서 샘물이 계속해서 솟아난다는 거죠. 웅덩이는 비가 내리거나 어디에서부터인가 물이 흘러 들어와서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웅덩이는 겨울에는 얼고 여름에는 심하면 악취까지 나기도 하지요. 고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은 성도에게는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된다, 되거니와. 여러분, 잠깐이지만 눈을 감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현재 나의 상태는 땅 속에서부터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인가, 아니면 고여있는 웅덩이인가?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생수의 근원이신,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 여기 근원이라고 하는 말이 땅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자, 이스라엘에게는 두 가지 죄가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생수의 근원, 땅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샘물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 이 두 가지가 이스라엘의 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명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귀를 기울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것, 이것을 잠언은 지혜, 명철, 또 겸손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명철한 사람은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 이것들을 근거로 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지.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모든 것의 출처가 자기 자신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의 말씀으로 하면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지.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신 생각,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 아니라 세상에서 보고 들은 것을 근거로 삼습니다. 마치 샘은 그 땅속에서부터 솟아나는 샘물로 인하여 채워지지만 웅덩이는 비가 내리고 다른 곳으로부터 물이 흘러 들어와 형성되는 것처럼 세상에서 보고 들은 것에 것이 근거가 된 사람, 이 사람을 성경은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표출합니다.
생명의 샘과 같은 사람이든 웅덩이 같은 사람, 어, 교만한 사람이든 그 속에 있는 것은 밖으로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의 언어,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이 말에 대한 말씀인 것 같지만 실상은 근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명철한 자와 입이 선한 자가 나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는 입이 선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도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 하나님을 생수의 근원으로 삼는 자에 대한 자의 입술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 그 입. 반대로 교만한 자는 그 입술이 불량합니다. 야고보서의 말처럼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맹렬함이 그 입술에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이십팔 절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말씀 시리즈 주제가 인생이 꼬였을 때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꼬였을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과의 연합에 집중해야 합니다. 인생이 꼬였을 때 우리가 점검하고 집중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인생이 꼬일수록 우리의 말과 언어 태도를 점검해야 합니다. 말과 언어 태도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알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수많은 정보와 말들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 끊임없이 내 심령 깊숙한 곳으로부터 솟아나게 하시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 오늘 이 새벽에도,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판단과 결심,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엎드리심으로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명철을 샘솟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심령 깊숙한 곳으로부터 그 생명을 살리는 그 말씀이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와 명철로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쫓아가시다가 내 인생에 꼬인 것이 풀어지고 화가 복이 되고 어려움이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시므이의 저주를 들으면서 고백했던 이 고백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이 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며 복으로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앞에, 성령의 거룩한 빛 앞에 나의 모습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나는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은 모습인지, 아니면 고여있는 웅덩이의 모습인지, 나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지혜와 명철, 용기와 담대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으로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누리는 이인지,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밖으로부터 흘러 들어온 정보가 나의 삶을 끌고 가고 있는지 성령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 우리의 언어 습관, 우리의 언어 태도는 우리의 심적 상태를, 우리의 영적 상태를 드러내는 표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심령이 하나님과 연합되기를 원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 엎드리며 주의 말씀 앞에 마음과 나의 귀를 청종하며 집중하오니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께서 주시는 생명과 힘과 지혜와 용기와 생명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인생이 꼬였을 때 우리는 주님의 보좌 앞에 엎드려 고백합니다. 이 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교통하심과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명철로 생명의 샘을 삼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